고단한 일상에 지쳐가고 있나요? 이곳엔 자연의 아름다움과 쉼이 있습니다. 위로가 필요한 날, 누구나 한 번쯤 찾게 되는 바다. 위대한 유산 100경. 첫 번째 풍경은 우리의 푸른 유토피아, 해운대입니다. 바다를 덮은 해무의 신비한 풍경. 날씨가 따뜻해지면 해운대엔 운무의 춤이 펼쳐집니다. 봄이 찾아온 바다. 해운대엔 부드러운 파도의 노래가 가득합니다. 예부터 해운대는 대한 팔경 가운데 하나로 꼽혀왔습니다. 탁 트인 바다 풍경은 오랜 세월 변함없이 삶에 지친 이들을 위로하죠. 아름다운 해안선은 그야말로 신이 그린 그림 같습니다. 1.5km에 달하는 긴 백사장. 깨끗하고 고운 모래는 해운대의 가장 큰 자랑인데요. 엄마의 품처럼 부드럽고 아늑하죠. 복잡한 마음을 안고 자신을 찾아온 이들에게 괜찮다, 괜찮다 다독여줍니다. 솔숲, 백사장, 그리고 바다. 이곳엔 자연이 주는 위로와 쉼이 가득합니다.
해운대는 1900년대 초반부터 휴양지로 주목받았죠. 이제 우리나라 최고의 휴양지를 넘어 세계 3대 해수욕장 가운데 하나가 됐습니다. 사실 해운대는 아주 오래전부터 삶을 위로하는 이상향과 같은 곳이었습니다. 해변 서쪽 끝에 작은 섬, 동백섬에서 그 흔적을 찾을 수 있습니다. 섬엔 동백의 붉은 향기가 진동하는데요. 여러분도 느껴지시나요? 동백나무가 울창한 아름다운 섬. 동백섬이란 이름도 예부터 동백나무가 많아 붙여진 이름이지요. 원래 해운대란 지명은 지금의 바다가 아닌 이곳 동백섬을 이르는 것이었는데요. 섬의 남쪽 암벽을 해운대라고 불렀습니다. 동백섬엔 꽃보다 더 많은 풍경과 이야기가 숨어 있습니다. 바다의 숨결을 들을 수 있는 섬. 파도 소리에 귀를 기울이고 있으면 마음의 시름이 절로 사라지는 것 같습니다. 쪽빛 바다와 기암괴석이 만든 절경은 우리의 마음을 시원케 합니다. 동백섬에 대한 선조의 사랑은 남달랐습니다. 많은 문인들이 이곳에서 자유로운 세상을 꿈꿨죠. 섬 한켠엔 독특한 바위가 있습니다. 부패한 세상에 상심한 최치원 선생이 이곳의 풍경을 보며 위로를 얻고 자신의 호를 새긴 석각이죠.
동백섬은 단순한 절경이 아니었습니다. 고단한 삶을 치유하는 풍경이었죠. 자연이 전하는 위로가 가득한 푸른 유토피아. 해운대는 오늘도 자신의 품을 내어주며 삶에 지친 우리를 위로하고 있습니다.